선희,
의사 엄마와 잘나가는 변호사 아빠에게 선택된 선희.
다친 건 괜찮아?
누구세요?
엄마가 되고 싶은 사람.
선희에게 찾아온 기적 같은 일.
엄마요?
화재 소식 듣고 얼마나 놀랐는지 몰라.
완벽한 엄마,
무사해줘서 고마워.
진짜 제 엄마가 돼주실 거예요?
그럼
완벽한 아빠.
아빠도.
난 최진혁이라고 해. 아저씨 딸 할래?
그렇게 완벽한 부모 밑에서 자란 선희가 삼촌에게 듣게 된 충격적인 말.
조심해야 해. 너희 아빠랑 엄마.
살인사건이 벌어지면서 드러나는 가족에 대한 거대한 비밀극. 완벽한 가족 김시선 해설과 함께 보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급하게 선희를 만나러 가는 수연. 어젯밤 친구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있었던 함께 있었던 선희. 다급한 수연이 마주한 건 선희의 아빠 진혁.
누구세요?
선희 친구 수연인데요.
아, 수연이구나. 근데 오늘 선희가 몸이 좀 아파.
정말?
게다가 지금 손님이 와 계셔서. 다음에.
꼭 만나야 돼요. 잠깐이면 돼요.
경찰 조사에 압박감을 느끼는 수연의 방문.
일어나. 일어나라고! 뭐 하자는 거야?
사실 지난밤 불이나 경호가 살해당한 흔적이 모두 사라진 상황.
질렀지?
잠든 사이에 일어난 불.
대체 왜 그 집에 불까지 질렀냐고.
찌른 건 수연이지만
네가 경호를 죽였다는 사실은 바뀌지 않아.
선희를 구하려다 그만.
그치? 네가 죽였잖아. 그러기로 했잖아. 어?
넋나간 선희.
말 좀 해봐!
화재로 인해 경호 가족 모두가 죽게 된 처참한 상황.
어째서 상황이 이렇게까지 된 거냐고. 죽은 사람이 늘어났잖아.
수연을 향한 부채의식을 자극하는 선희. 수연은 잃을 게 없습니다.
너네 아빠 잘 나가는 변호사잖아. 너를 위해서라면 어떻게든 무마해 주시지 않을까? 분명 잘 해결해 주실 거야.
수연의 목표.
너가 자수만 한다면.
자신 대신 든든한 가족이 있는 선희를 보내버릴 생각. 하지만
자수 못해, 수연아. 내가 자수하면 엄마가... 엄마가 실망할까 봐 걱정하는 거야? 버림받을 것 같아서? 또 엄마가 생길 뻔했지! 너만 아니었으면.
선희가 자수하지 못하게 막은 엄마.
그런 게 아니야. 닥쳐, 이 뻔뻔한 년아! 네가 범인이라고 신고할 거야.
망연자실한 선희.
지금 당장 경찰서로 갈 거니까 준비해.
하지만 상대는 최고의 로펌 변호사 최진혁.
아저씨.
피 한 방울도 나올 것 같지 않은 무서운 표정.
벌써 얘기 다 끝났니?
네?
가려고. 선희가 아픈데 어딜 가?
진혁을 뚫고 데려가기엔 눈치 보이는 상황.
어딘데? 아저씨가 데려다 줄까?
아니요. 괜찮아요.
결국
안녕히 계세요.
경호는 죽었고 경호가 선희에게 준 선물만 수연에게 남겨집니다. 선희를 자수시키지 못한 채 돌아가는 수연. 그때 의문의 차에 올라타는 수연.
선희야, 아빠는 잠깐 밖에 나가셨으니까 우리끼리 먼저 먹자.
잔뜩 피를 묻힌 채 집에 돌아온 걸 봤음에도 아무런 말이 없는 엄마.
저기 엄마, 혹시 경찰이 오면.
경찰이 왜 우리 집에 와?
은주의 싸늘한 대답.
밥 먹자.
엄마, 진짜 말 안 해주실 거예요?
경호의 집은 불타버렸고
제 핸드폰이랑 문제집이
거기에 있던 선희의 물건은
왜 제 방에 있는지.
혹시 아빠 엄마가 한 짓인 걸까요? 아니면 우연?
어제 경호네 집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엄마가 경훈이 일을 어떻게 알아?
모른다?
우리 딸 여전히 몸이 안 좋은 모양이네.
차분한 엄마의 목소리.
밥은 아빠 오시면 먹자.
자수도 못한 채 완벽하게 고립된 선희.
아우 진짜 나이 드니까 몸뚱이 관절 하나하나가 다 쑤셔. 야, 이 형사야. 그 박경호 핸드폰이랑 컴퓨터에서 뭐 나온 거 없어?
아, 별거 없어요. 최근 기록도 특별한 거 없고요. 뭐 좀 물어볼 만한 친구들 중에 여학생 둘은 결석, 남자애 하나는 조퇴해서 못 만나봤습니다.
얘 현장에 있던 걔지.
화재 사건 주변에서 봤던 그 여학생.
아, 예, 예, 맞아요. 얘가 학교 안 나온 친구 중에 하나예요. 이수연이라고.
얘를 좀 만나봐야겠는데.
죽은 경호 옆에 있는 수연. 한편 의문의 차를 탔던 수연은 잠시 잠에 들었는데 인적이 없는 외진 곳, 뭔가를 챙기는 것 같은 범인. 그 사이 깨어난 수연. 지금 도망치지 않으면 쥐도새도 모르게 파묻힐지도 모릅니다. 다행히 도망치는 수연. 이상하게도 받지 않는 수연.
네.
선희를 찾아온 절친 현우.
아, 네, 안녕하세요.
현우야.
아, 선이랑 경호 장례식장 같이 갈까 싶어서요.
아, 그러니?
분명 며칠 전엔 함께 웃고 장난쳤던 경호를 이젠 사진으로만 볼 수 있습니다.
선이야, 괜찮아?
이 소식을 듣곤 달려온 아빠.
선희야 괜찮아?
충격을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
가자.
어느 순간부터 냉혹해진 아빠 최진혁.
경호랑 친했으니까 쉽게 괜찮아지지 않겠지. 가까운 사람을 잃는다는 건 흐려지긴 하지만 평생 사라지지 않는 상처를 가슴에 품게 되는 거라.
아빠도 그런 적이 있었던 걸까요?
아빠도 친구를 먼저 떠나보낸 적 있으세요?
친구. 어쨌든 중요한 건 살아서 우리 곁에 남아있는 가족이야. 나에게는 선희 너와 엄마가 있고 지금 당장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가진 않겠지만
지금 진혁에게 중요한 건 따뜻하진 않지만 진정으로 선희를 다독이는 진혁.
시간이 흐르다 보면 완벽했던 그때처럼 되돌아가 있을 거야. 엄마 아빠가 도와줄 테니까 선희도 따라와 줄래?
이렇게 어느 정도 아빠와 딸 사이가 봉합될 즈음 진영 내에 방문한 건 형사들.
여기입니다.
한서경찰서 형사 동호와 성우.
엄청나네요.
어마어마한 저택이구만.
저도 변호사 될 걸 그랬나 봐요.
그걸 말이라고?
아,
네 머리로 되겠냐?
어, 저도 될 수도 있죠. 이거
가자.
네.
그때 막 형사들 앞에 도착한 진혁과 선희.
잠깐만 차에 있어봐. 무슨 일이시죠?
경찰입니다.
최선희 학생 친구 그 박경호 학생 자택 화재 사건 관련해서 몇 가지 좀 여쭈어왔습니다. 협조 좀 해주시죠.
결국 오고만 경찰.
화재 사건은
예, 그 화재 사건에 대해서 따님께 몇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좀 있어서요.
시선을 피한 선희. 그런데 뭔가를 발견한 선희. 이건 경호에게 받았다가 수연에게 뺏긴 물건.
이거 나한테 주는 선물. 어때? 괜찮지? 안 돼? 이게 왜 여기에?
이해할 수 없는 상황. 혹시 이것도 아빠의 짓?
감사합니다.
어, 저희는 이번에 발생한 화재 사건을 담당한 형사들입니다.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 있어서요. 에, 선희 학생이 화재가 발생한 집 피해자 중 한 명인 박경호 군이랑 친했다고 하던데 맞죠?
네.
분명 뭔가 알고 있을 선희.
최근 경호한테 무슨 얘기 들은 건 없었나요? 뭐 고민이라든가.
경호의 방화일 수도 있겠죠.
별로.
에, 그럼 이수연이라고 혹시 아나요?
어쩌면 형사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사람은 바로 이수연.
경호 여자친구였나요?
사진으로 봤을 땐 그렇게 유추해볼 수 있는 사항.
아니요. 그건 아닌데.
그래요. 에, 그 친구가 연락이 안 되는데 혹시 연락되나요?
그 말에 좀 전에 수연의 물건을 아빠 차에서 본 이상 선희는 모든 게 두렵습니다.
그 선희 학생, 수연 학생이랑 같은 반이라고 했죠? 친했던 것도 맞고?
맞는데. 근데
근데?
살짝 압박을 해보는 형사 신동호.
저도 못 봤어요.
증거는 없지만 모든 게 이상한 상황.
아, 그 선희 학생, 그 수연 학생한테 연락 오면 이쪽으로 꼭 좀 부탁해요.
하지만
예.
아, 예.
형사들이 가자마자 다가온 엄마.
선희야, 왜 수연이가 왔던 거 말 안 했어?
자신도 모르게 말하지 못한 선희. 하지만 아빠는 오히려
역시 우리 선희는 아빠 딸이야. 어제 수연이 왔다 간 얘기 안 한 거는 잘했어.
그걸 말했다면 형사들에겐 좋은 정보가 됐겠죠.
오늘 못 봤으니까 못 봤다고 말한 건 사실. 어제 못 봤냐고 형사들이 묻지 않았으니까 아무 문제 없지. 변호사 딸답지 않아요?
좋아요?
좋죠 그럼. 재선이
완벽한 가족을 위한 연결고리.
무서워할 거 없어. 아빠가 있잖아. 아빠는 무슨 일이 있어도
절대 무너져선 안 되는 완벽한 가족.
딸 편이야.
이유는 모르겠지만 소름 끼치는 아빠의 지지.
피곤해서 먼저 들어가서 쉴게요.
아, 선배, 물어볼 거 아직 남았는데 왜 일어난 거예요?
뭘 더 물어보냐? 쟤 딱 봐도 숨기고 있잖아. 더 이상 물어봐야 뭐 시간 낭비야.
이미 눈치챈 동호.
아, 선배, 아, 같이 가요.
다리가 풀리자마자 곧바로 휴대폰을 확인해 보는데 읽지도 않은 수연.
어, 선이야, 무슨 일이야?
너 혹시 수연이한테서 연락 왔었어?
어, 아직 안 왔어.
나 수연이네 집 좀 어딘지 알려줄 수 있어?
어.
그렇게 수연이 살던 곳을 찾아가는 선희. 깊고 높은 곳에 살던 수연.
어, 누구? 아, 저 수연이 친구인데요.
어, 수연이 왜?
수연이가 연락이 잘 안 돼서요.
걔 학교에서 또 사고 쳤니? 며칠째 집에도 안 들어오고 오늘 아침엔 경찰도 찾아왔었어. 학교 열심히 다닌다고 했는데.
갑자기 사라진 수연.
혹시 너한테 연락 오면 나한테 먼저 연락하라고 좀 말해줄래? 언니가 걱정한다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한편 경찰서에선 아주 중요한 조사 결과가 나오는데.
뭐야? 야, 야 임마!
이거 박경호 부검 결과잖아.
안 가져와? 야, 가져와!
있어 봐봐, 있어 봐봐봐. 사망 원인이 일산화탄소 중독이 아닌 칼에 의해 사망했을 가능성이 보여짐! 보여짐!
질식이 아닌 칼에 의한 사망.
이래도 수사 중단하라고 하실 겁니까?
예?
단순 화재라고 봤던 반장을 향해 다시 한번.
예? 예?
그날 우리 집에서 나온 뒤로 소식도 끊기고 사라졌다고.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빠 차에서 수연이가 갖고 있던 게 나왔어.
도저히 연결되지 않는 수연과 아빠 진혁.
어째서.
깊게 고민에 빠진 그때.
선이야, 많이 컸다.
낯선 손님.
나 기억나니?
누구세요?
난 아빠 친척 동생이야. 지난번에도 집에 갔었는데 이제야 겨우 보네.
갑자기 나타난 삼촌?
아, 아 안녕하세요.
어릴 때 보고 한참 못 봤으니까 기억 못하겠지.
그러더니 선희를 빤히 바라보는 현민.
왜 그렇게 보세요?
응? 아니야.
그때 집을 가리키는 현민.
저 창이 네 방이니?
현민은 왜 저곳을 가리키는 걸까요?
아니요.
그럼 누구 방이야? 몰라?
알 수 없는 현민의 질문.
미안, 이상한 거 물어봐서. 아무튼 다음에 또 보자.
누가 보기라도 하는 듯 조심스럽게 다가온 현민.
조심해야 해. 너희 아빠랑 엄마.
지금 선희가 느끼는 어떤 부분을 툭 건드는 현민의 말. 그리고 이걸 지켜보고 있는 진혁.
그리고 선희를 기다린 엄마.
방금 집에서 나간 남자분 만났니?
네.
뭐라고 하든.
현민이가 무슨 말을 했는지가 더 중요한 은주.
친척이에요?
어릴 때 자주 봤었는데 기억나?
아니요.
안심하는 것 같은 은주의 표정.
그래.
저 좀 쉴게요.
선희 머릿속을 가득 채운 현민의 한마디.
조심해야 해. 아빠랑 엄마.
결국 현민이 가리키던 그곳으로 향하는 선희. 어릴 적 아빠가 들어가지도 못하게 한 비밀의 방. 드디어 여전히 굳게 닫혀 있습니다. 재빨리 방으로 돌아가려던 그때
선희야.
선희 뒤에 서 있는 건
왜 그러니?
아무것도 아니에요. 주무세요.
경호는 죽고 수연은 사라진 상황. 모든 게 이상한 현우.
수연이랑 너랑 경호랑 무슨 일 있었던 건 아니지? 너 뭔가 좀 이상해.
선희 못지않게 힘든 현우가 보기에도 이상한 선희.
딱 그 타이밍에 수연이가 사라진 건 더 이상하고. 너네 셋이 정말 별일 없었던 거지? 내가 아는 게 전부고.
지금 선희에겐 조력자가 필요합니다.
있잖아, 현우야. 네가 도와줘야 할 일이 있어.
곧바로 집으로 향한 선희.
야, 최선희!
풀리지 않는 문제에 대한 답이 저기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유 안 말해줄 거야?
나중에.
너 약속했다.
그때 전화 온 건
네, 엄마.
어, 선희야. 엄마 학교에 좀 늦게 도착할 것 같아.
하지만
저 지금 집에 왔어요. 음, 몸이 좀 안 좋아서요. 근데 엄마 지금 어디세요?
마트에 장 보러 왔다가 금방 갈게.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거야.
남은 시간은 삼십 분. 일단 아빠 방에서 키를 찾는 선희. 이번엔 안방을 뒤지는데 좀처럼 보이지 않는 키. 세탁실에서 기어이 찾아낸 키 꾸러미. 드디어 오랫동안 잊고 지내면서도 궁금했던 바로 그 방 앞에 다시 섭니다. 그때 어렸을 때 이 방 앞에 선 적이 있던 선희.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방엔 들어가지 마.
흔치 않은 아빠의 싸늘한 표정.
알아들었어?
아빠의 그런 얼굴과 목소리는 그때가 처음이었다.
이젠 그 두려움을 넘어서야 합니다. 하지만 얼마 남지 않은 시간, 열리지 않는 문.
긴장하지 마. 어!
망을 보고 있던 현우.
어! 어, 깜짝이야!
나 좀 도와줘, 나 좀. 빨리.
급기야 사다리로 올라가려는 선희.
위험할 것 같은데 그냥 내가 올라갈게.
아니,
이젠 물러설 수 없습니다.
내가 직접 확인해야 돼. 이제 됐어. 가서 엄마 차 오는지 확인만 해줘.
그때
야, 선희야! 아빠 차, 아빠 차. 빨리 내려, 빨리 내려.
아빠? 이제 거의 다 됐는데.
포기 못합니다.
사다리만 좀 숨겨줘. 빨리.
일촉즉발인 상황.
아저씨! 아저씨!
현우구나.
아, 안녕하세요. 그 일찍 퇴근하셨나 봐요.
아, 집에 뭐 좀 가지러.
여전히 방 안에 못 들어간 선희.
그러시구나.
선희는?
집에.
그래? 그럼?
아저씨!
어떻게든 시간을 벌어야만 합니다.
잠깐만 봐주셨으면 하는 게 있는데.
내가 지금 좀 급한데.
아, 진짜 잠깐이면 되거든요.
뭐를?
현우의 행동에 모든 게 달렸습니다. 진혁의 시선을 완전히 뺏어야만 합니다. 마침 은주도 도착하는데 미친 사람?
뭐야 이게? 현우야, 왜 이러고 있어?
현우가 갑자기 나한테 좀 봐달라고 그래가지고.
뭘?
현우야, 이제 그만할까? 내가 바빠가지고 가봐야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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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혼신의 힘을 다한 연기.
아!
얘가 갑자기 왜 이래?
여긴 뭐야?
드디어 방 안에 들어온 선희. 농구공과 축구공, 자동차와 망원경, 그냥 평범한 방 같은데 그때 발견한 액자.
현우야, 구급차, 구급차 부를까?
아니요, 괜찮아요. 잠깐 다리 지나고.
그러게 왜 갑자기 그런 춤을 춰가지고.
선희야.
집에 있다던 선희가 없습니다.
여보.
싸늘한 느낌을 받은 아빠 진혁. 혹시 그 방에 있는 걸까요? 절대 하지 말라는 행동을 한 딸.
오셨어요?
욕실에 있었던 선희.
몸은 좀 괜찮아?
아까보단 좀 나아요. 아빠 일찍 오셨네요?
어, 씻고 있었어?
네, 땀을 좀 흘려가지고.
그때 그냥 넘어가지 않는 진혁의 날카로운 말.
너 현우랑 같이 춤추니?
네? 추, 춤이요?
무리하면 안 된다.
아, 네, 그럼요.
직접 욕실까지 와서 확인하는 은주. 문제는 없어 보이는데 그때 샤워를 했는데 갈아입은 옷이 없습니다. 선희가 발견한 액자엔 어떤 사진이 있는 걸까요?
아빠 친척 동생이라는 분, 우리 집에 대해 잘 아시는 분이에요?
글쎄.
그 의기소침해진 선희.
친척들 왕래 없이 사는 거 저 때문이죠.
선희야.
저 입양한 것 때문에 어른들이.
왜 그런 말을 해? 그 사람이 뭐라고 했어?
엄마, 왜 입양했어요?
그런 말이 어딨어.
저 어린아이나 남자아이.
최선희!
선희는 뭘 봤던 걸까요?
애가 질문을 뭔가 알고 하는 것 같아요.
끝까지 감춰야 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진혁, 은주 부부가 숨기는 건 뭘까요?
어떻게 해요?
계획을 좀 앞당기는 게 좋겠죠.
알 수 없는 계획을 시행하려는 부부. 한편 현우와 함께 어딘가에 도착한 선희.
위험한 일은 아니지. 근데 여긴 초인종도 없냐.
일단 불러보는데.
저기요!
뭐지?
최선희라고 합니다.
이름을 듣더니 집으로 들여보냅니다.
여기서 기다리시죠.
와, 집이 무슨 궁전 같네. 근데 여긴 대체 어딘데?
놀랍게도
할머니 집.
할머니 집?
모든 게 다 의문투성이인데 아무 말 없이 등장한 할머니.
오랜만에 뵙네요.
무슨 일이냐? 여기 온 건 네 부모도 알고 있는 거냐?
보자마자 꾸지람.
아니요.
가라.
지금 손녀가 찾아온 건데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
네 알 바 아니다.
할머니.
너한테 할머니라 불릴 일 없다.
거의 공포영화급 할머니.
궁금한 게 있어서 왔어요.
그때 선희가 꺼낸 건 바로 액자. 그 속에는 잘생긴 청년 한 명이 서 있었죠.
네가 왜 그걸 가지고 있는 거냐?
이 사진 속 남자아이가 누군지 할머니께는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청년의 정체는
누구예요? 말씀해 주세요.
그걸 알아서 뭐하냐고!
고막이 터질 정도로 화를 내는데
네가 알아봤자 넌 내 손녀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다.
알고 싶어요.
냉정한 할머니.
아빠랑 엄마가 왜 이 남자아이에 대해 숨기려고 하는지.
흔들리는 할머니의 눈빛.
할머니, 말씀해 주세요.
시끄럽다! 이 깨름직한 거 내 앞에 두 번 다시 나타나지 마라!
분노에 찬 할머니는 급기야 일어나더니
나가!
그렇게 쫓겨난 선희와 현우.
너네 집은 평생 광고에 나오는 집처럼 행복한 집일 줄 알았어? 그런데 경호는 죽었고.
완벽해 보였지만 사실 그 반대였죠.
넌 집에 들어가는 걸 무서워해.
선희의 든든한 친구가 되어준 현우.
뭘?
너 혼자 가기 무서운 곳이나 힘든 곳 나랑 같이 가.
참 고단했던 하루. 항상 그렇듯이 일기를 쓰는 선희.
오늘도 많은 일이 있었지만 현우가 해준 말이 위로가 됐다.
오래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선희의 생일 축하합니다.
선희야, 생일 축하해. 선물.
선물로 받은 건 일기장.
귀여워요.
마음에 들어?
네.
그건 일기장이라는 건데 이제부터 여기에 오늘 있었던 일 전부 쓰는 거야. 솔직하게.
네.
어느 날.
다녀왔습니다.
선희 왔어?
학교 재밌었어?
네.
오늘따라 축 처진 딸 선희. 그날 밤 몰래 선희 일기장을 훔쳐보는 진혁과 은주.
오늘도 경미랑 싸웠다. 경미가 애들한테 우리 엄마 아빠가 가짜라고 했다. 엄마 아빠까지 나쁘게 말해서 눈물이 났다. 경미 때문에 학교에 가기 싫다.
완벽한 가족의 흠집을 내는 선희의 반친구.
경미 전학 갔대. 집에 무슨 일이 있다던데.
우리 엄마가 그러던데 경미가 엄청 많이 다쳤대.
도대체 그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던 걸까요?
저 잠시 나갔다 올게요.
토요일 아침부터 어디 가니?
현우랑 잠깐 과제하러요.
선희가 집을 나가는데 이를 기다리는 것 같은 부모. 일기장처럼 이젠 피씨를 훔쳐보는 진혁. 이번에 일기장을 꺼내보는데
그 사람은 누굴까? 오늘도 많은 일이 있었지만 현우가 해준 말이 위로가 됐다. 현우에게라면 모든 걸 말할 수 있을 것만 같다.
한편 현우를 만난 선희는
사고?
그날 내가 본 것만 말할게.
그렇게 그날의 사고를 다 말해준 선희.
아, 근데 왜 경찰에 신고 안 했어? 신고하자.
안 돼.
왜?
화재로 경호가 죽은 줄 알고 있으니까.
그럼 그 화재도 수연이가 한 짓일 수 있다는 거잖아.
수연이가 지른 게 아니야.
그러니까 누가 불을 지른 건지 안단 말이야?
하지만 말할 수 없는 선희, 아직 확신이 없습니다. 그때 잠을 깨운 문자. 문자를 보낸 사람은 선희에게 문자를 보낸 수연?
수연이?
돌아왔습니다. 누가 봐도 완벽해 보이는 가족이 딸의 살인으로 인해 점점 서로를 의심하게 되는 미스터리 스릴러 드라마 완벽한 가족. 수연에겐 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진혁과 은주 부부에겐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뭐지?
이 가족에게 숨겨진 비밀이 더 궁금해지는데 케이비에스에서 매주 수목 저녁 아홉 시 오십 분에 본방사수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김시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